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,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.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
자, 이 그랑께롱 바게트 맛있게 먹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바게트는 손으로 잘라 먹어야 돼요. 손으로. 자, 봐보세요. 자, 쭉. 이거 섬유질. 야, 자, 그 다음에 찍은 다음에 바로 이렇게 또 잘라서 먹을 수 있어. 이렇게. 반드시 아래가 밑으로 가게끔, 위가 아래 밑으로 가게끔. 안 그러면 입천장 다 까지니까. 자. 진짜 맛있다 이거. 맛있다고.
세상 풍경.